안녕하세요. 산촌티비 김광중입니다. 잘들 지내고 계시지요? 네, 너무 춥다고 움츠려들지 마시고요. 활동하시면서 곧 올 새봄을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제가 보여드릴 화면은 좀 지난번에 찍었던 동영상입니다. 항상 비가 오거나 뭐 어떤 특히 겨울이 지나서 봄에도 마찬가지인데요. 지난번에 그 태풍이 심하게 왔을 때 폭우랑 같이 했을 때 제가 작업하러 다니는 밭에 올라가는 길에 나무들이 많이, 큰 나무들이 쓰러져 있었어요. 그래서 제 멘토하고 마을 선배하고 셋이서 마을 길 정리하는 나무를 잘라내고 길을 다시 확보하는 그런 것들도 기록으로 한번 남겨봤습니다. 뭐 어떤 노하우가 있는 건 아닙니다만 기계톱을 사용해야 하고 나무 크기가 상당히 크기 때문에 저 같은 아직 초보자는 쉽게 접근할 수 없는, 물론 뭐 저도 톱을 사용할 줄 알고 그런 정도 나무도 잘라내긴 합니다만 나무들이 여러 그루가 쓰러져 있었고 굵기도 아주 굵고 그래서 좀 위험하다 싶어서 제 멘토가 와서 도와줬습니다. 그 영상 한번 같이 보시죠. 저게 넘어진 나무는 느릅나무라고 합니다. 느릅. 저걸로는 뭐 공예품, 장식품 같은 걸 만들 수 있다네요. 한번 보겠습니다.
지난 장마에 쓰러졌던 거 제 톱이 작아서 지금 저희 멘토가, 저 잘생긴 멘토가 잘 사업을 해주고 있습니다.
써먹으려고 잘랄래다.
<laughs> 그래서 낮출게, 낮출. 이거 실으려고?
제껴놨다가 써먹으려고. 써먹으려고.
어, 그러니까.
어차피 쓰러진 나무니까 사용하려고 지금 한쪽으로 놔뒀다 다음에 실어갈 겁니다. 그리고 이제 지난 강마에 온 거 정리하면서 이 나무들은 이제 화목으로 쓰는 겁니다. 겨울에 화목 보일러 사용용으로. 저 포크레인은 길 정리하러 지금 밑에서 끌고 왔고요.